안녕하세요. 영어 알려주는 아재, 아재꺼꺼입니다. 오늘은 R E S T, rest. 예, R 발음 주의해 주시고요. Rest. 예, 이 rest에 관한 걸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rest가 보통 뭐 휴식하다, take a rest 하면은 휴식을 취해라, 휴식하다 라는 뜻이 되는데, 이러한 말도 있지만 예를 들면 for the rest of my life 하면은 내 남은 인생 동안에는 라는 뜻으로 쓰이는데요. 어쩔 때는 a가 들어가고 어쩔 때는 the가 들어가는데 이럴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Take a rest 할 때 a가 들어가면은 이때는 휴식을 취한다 말이 되겠습니다. You need to rest. You need to take a rest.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에는 휴식을 취하다가 되지만 만약에 앞에 the가 붙으면 나머지라는 뜻이 됩니다. You can keep the rest. 예, 나머지 가져도 돼. 아니면 the rest will take a while. The rest will take a while. 나머지는 좀 걸릴 거다. 나머지는 좀 시간이 걸릴 거다 라고 말할 때는 rest 앞에 the가 온다는 거. 예, 그럼 오늘 이만 마치고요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 좋아요, 채널 구독, 그리고 영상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나중에 또 뵐게요. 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